흘러만 가는 강물 같은 세월에, 흘러만 가는 강물 같은 세월에 나이가 들어간다. 뒤돌아보면 아쉬움만 남고 앞을 바라보면 안타까움이 가득하다. 인생을 알만하고 인생을 느낄만하고 인생을 바라볼 수 있을 만하니 이마에 주름이 깊게 새겨져 있다. 한 조각 한 조각 모자이크 한 듯한 삶. 어떻게 맞추나 걱정하다 세월만 보내고 완성되는 맛 느낄만 하니 세월은 너무나 빠르게 흐른다. 일찍 철이 들었더라면, 일찍 깨달았더라면 좀 더 성숙한 삶을 살았을 텐데 아쉽고 안타깝지만 남은 세월이 있기에 아직은 맞추어야 할 삶이란 모자이크를 마지막까지 멋지게 완성시켜야겠다. 흘러만 가는 강물 같은 세월이지만 살아있음으로 얼마나 행복한가를 더욱더 가슴 깊이 느끼며 살아가야겠다. 히말라야 산민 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차를 마실 때 이런 마음으로 같이 마신다고 한다. 한 잔의 차를 마시면 당신은 이방인이다. 두 잔의 차를 마시면 당신은 손님이다. 그리고 세 잔의 차를 함께 마시면 당신은 가족이다. 참 좋은 인간관계를 나타내는 말이다. 관심과 무관심의 차이는 삶과 죽음처럼 엄청난 차이를 만든다. 누구나 완벽하지 않다. 비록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는 사람도 찾아보면 그 사람에게도 아름다움이 있다. 또한 완벽하게 보이고 칭찬을 많이 받는 사람도 찾아보면 단점과 오점을 발견할 수 있다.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나 자신의 마음을 진실하게 표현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. 나로 인해 이 세상에 행복한 사람이 있다면 이보다 좋을 수가 있는가?